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'm always lost there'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Love, 네 반갑습니다. 드디어 오늘 제 1회 강원 주니어 탁구 후원 더블 리그 전이 예, 개최됩니다. 예, 제가 뭐 주관도 하고 이제 같이 원더풀 핑퐁 팀이 이제 예, 준비를 했지만 예, 이제 첫 출발은 첫 출발은 모두가 다 도와서 같이 시작을 해야지만. 예, 힘을 발휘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저를 비롯한 뭐서영탁코 클럽 관장님, 그다음에 강원점 액션 강원점 원더풀 핑퐁 팀 정영택 님까지 많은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예, 멋지게 현수막도 걸고 예, 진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방역을 마친 상태고요. 예, 지금 이제 한여시 반부터는 이제 그 참가자분들이 오실 예정인데. 네, 기분 좋게 또이 지금 환기 방역 다 마치고 네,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네, 좋은 경기력 보여주시고 재미난 게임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.